자, 이제 곧 무대인사 시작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리볼버의 감독 오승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 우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하수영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관객분들 직접 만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저희 리볼버 잘 되고 있고요. 앞으로도 잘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뵙고 인사드리고 싶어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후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리볼버 본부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야, 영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네요. 네, 야, 엄지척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주말에 이렇게 저희 무대에서 다니고 있는데, 극장에 보니까 연령대 분들이 좀 다양하게 즐기고 계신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게 무대에서 다니고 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, 더위에 정말 건강 유의하시고 리볼버 좀 잘 될 수 있도록 크게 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신동호 역할을 맡은 김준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일요일은 또 분위기가 다르네요. 예, 가족분들끼리 또 오시기도 하는 것 같고, 아무튼 여기서 일요일에 귀한 시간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 많이들 사진 찍고 계신데 SNS에 많이 올려주시면 <laughs> 저희 영화가 오래오래 다른 분들께 소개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도와주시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 저는 마이크를 세상 아름다운 임지연 배우님께 넘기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리볼버에서 한 번 보면 잊혀지지 않을 마스크, 에브리띵 최고미녀 정마담 역의 임지연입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! 이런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 더운 여름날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한테 너무 감격스러운 순간이에요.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창욱 씨도 함께하고 싶었는데요. 일정이 있어서 미리 일정이 있었던 관계로 함께하지 못했습니다. 근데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드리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우린 더 좋아요. 저희 포스터하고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지연 언니! 언니, 지연 언니 잘 가! 잘 가!
안녕히 계세요.
아는 사이, 아는 사이.